오고 반지름의 길이가 팔, 중심각의 크기가 이분의 파인 부채꼴 오에이비가 있는데요. 지금 그림에서 음, C가 어, 원이 이제 하나 어, 내부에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코사인 씨오이가 이십오분의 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거는 사인 에이오이가 얼마겠느냐라는 부분이죠. 음, 일단은 뭘 활용을 좀 할 거냐면 이 원 C가 안에 이렇게 이제 있잖아요. 그럼 원이 있을 때는 항상 중심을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접하는 부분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는 게 이제 어, 습관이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야겠죠. 자, 부채꼴의 중심, 여기도 이제 원의 중심이잖아요. 오에서 이렇게 이으면 얘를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걸 왜 하냐면 씨오이가 그 코사인 값이 이십오분의 칠이라고 했으니까, 자, 요 부분을, 자, 요 부분을 뭐 세타라고 잡으면 여기도 그럼 뭐가 될 거냐면 세타가 되겠죠. 즉, 어, 코사인 세타 더하기 세타 요런 형태가 되거든요. 그쵸? 그러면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니까 얘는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 요게 이제 얼마가 된다? 이십오분의 칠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코사인 제곱 세타가 요거 넘어가면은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럼 이십오거든요. 그럼 이십오분의 삼십이가 될 거고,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어, 요거 이로 나누면은 이십오분의 십육이 됩니다. 즉 코사인 세타는 얼마가 되냐면 오분의 사가 나오죠. 그죠? 자, 그리고 오에서 이 원 C의 중심을 잇고 이게 동시에 접하잖아요. 그럼 연장선을 이렇게 그을 수 있거든요. 그럼 요걸 R이라고 잡고 요걸 R이라고 잡으면 요 길이는 팔 마이너스 R이 되겠죠. 지금 반지름이 팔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런 형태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였으니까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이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팔 마이너스 R분의 R이 이게 사인이니까 오분의 삼이 나와요. 그러면 어, 오알은 이십사 마이너스 삼알이 되죠. 그래서 팔알은 이십사가 돼서 R은 삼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 C의 어, 반지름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왜 필요한 부분이 뭐냐라고 봤더니 sin 에이오이니까, 자, 이거 좀 지울게요. 이거 이제 다 구했으니까 에이오이니까 여기 지금 A가 요 라인에 있죠? A가 요 라인에 있고 E가 이 라인에 있습니다. 그쵸? 이 값을 이제 어떻게 음, 구할 수 있는지를 어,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안 쓴 내용이 뭐냐라고 봤더니 이 부분이죠. 어디 부분이냐면 어, 비오디 요 부분, 요 부분을 지금 아직 안 썼거든요. 여기서 어, 여기도 직각삼각형이잖아요. 이게 수선의 발을 내린 부분이니까 여기도 직각, 직각삼각형이라서 얘를 사용을 할 건데, 자, 요 각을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좀 해봅시다. 자, 역시나 이 원 씨의 중심을 사용을 해야겠죠. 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고 여기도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이게 삼인 걸 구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여기도 얼마가 되냐면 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전에 여기서 이 그 오에서 원 씨의 중심을 요렇게 이었을 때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여기가 얼마가 나왔나요? 사가 나오죠. 여기가 오고. 그쵸? 아까 이제 알이 삼인 상태에서 사인 값이 오분의 삼이었으니까 여기, 여기 밑에 있는 요 부분은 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죠? 근데 여기가 삼이니까 그러면 이 오디 있잖아요. 오디. 오디가 이제 일이 나옵니다. 오디가 일. 그쵸? 오디가 일이 나와요. 근데 오비가 팔입니다. 팔. 그쵸? 오비가 팔이 나와요. 요런 형태라는 거를 음, 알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그림을 좀 그려보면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표시를 하게 되면요. 자, B, O, 그 다음에 D, 요, 여기서 말하는 요 비오디의 각, 요 알파가 여기가 팔이라고 여기가 일이라는 사실을 음, 알 수 있게 됩니다. 그죠? 여기를 어, 팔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여기 지금 코사인 값이, 그러니까 코사인 알파가 팔분의 일이라는 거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에이오이를 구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인데, 에이오이는 지금 어디냐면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라인이거든요. 그쵸? 요 라인입니다. 그럼 여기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 거냐면, 요 부분이 알파였잖아요. 요 부분이 알파, 요 부분이 알파였으니까 그럼 여기 있는 밑에 있는 요 부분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죠. 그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문제에서 처음 해준 부분 요 각. 자, 요 각은, 요 각은 아까 얼마였냐면 이 세타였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처음 준 이십오분의 칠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각 에이오이는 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냐면 이 세타 더하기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요렇게 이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 세타 더하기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요렇게 되는 거고, 여기 이분의 파이가 있으니까 각변환을 하게 되면은 코사인이 되겠죠? 그리고 이 세타 마이너스 알파 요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이 세타, 코사인 알파가 되고 더하기 사인 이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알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런데 코사인 이 세타는 아까 이십오분의 칠이라고 줬어요. 여기는 이십오분의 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코사인 알파는 팔분의 일이라고 줬죠. 그럼 사인은 얼마냐라고 보니까 이십오를 제곱하면 육백이십오잖아요. 그리고 칠을 제곱하면 사십구입니다. 그러면 일 더하기 오는 육이고요. 그 다음 육 더하기 칠이죠. 그럼 오백칠십육이 나오겠네요. 그죠? 오백칠십육 같은 경우에는 어, 역시나 제곱수가 되, 되겠죠? 자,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를 하게 되면 여기 이제 일이고요. 그 다음에 구, 팔, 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십사의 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서 그러면 사인 이 세타는 이십오분의 이십사라는 걸 어, 쓰면 되고요. 사인 알파는 그럼 얼마냐라고 보니까 코사인 알파가 팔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일이었잖아요. 그럼 여기는 루트 육십삼이 나오죠. 즉 삼 루트 칠이 나옵니다. 그러면 사인 알파 자리에다가는 팔분의 삼 루트 칠을 어, 곱하면 되겠죠. 자, 이걸 정리하게 되면 자, 지금 이 부분, 요 부분이 지금 문제에서 p 플러스 q 루트 칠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십오분의 칠 곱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그 다음에 이십오분의 요거 지금 약분되죠? 삼으로 구 루트 칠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얘가 p고 요게 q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문제에서는 이백 곱하기 p 플러스 q를 하라고 했으니까 이백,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오분의 칠 곱하기 팔분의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이십오분의 그 다음에 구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자, 이십오에다가 팔 곱하면은 이백이거든요. 그럼 여긴 칠이고요. 자, 요거는 이백을 이십오로 나누게 되면은 이제 얼마가 되겠느냐라고 생각하면 팔이었잖아요. 팔. 그럼 여기는 팔 곱하기 구가 됩니다. 그럼 칠 더하기 칠십이가 돼서 칠십구가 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